자, 아버지 윤실록 2대 천황에 남천황에 할매가 삼신. 자, 할아버지 할머니 마지막 맞다. 손끝으로. 자, 나오는 말 있으면 뱉어. 네. 할아버지 할머니 맞습니까? 할아버지 새끼한테 반지 끝으로 말로 보내주십시오.
내 새끼 내가 지켜줄게.
예, 할머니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몸도 좀 이제 그만 좀 치고요. 자, 아버지 외가로 할아버지 할머니 여기서 많이 좀 도와주이소. 천황의 문도 좀 열어주고 고맙지요. 새끼한테 할 말 없습니까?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그치.
마음고생.
보기에는 맹하고 생각 없는 것 같아도 저게 마음이 혼자 생각을 하고, 어? 마음이 얼마나 깊은데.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몰라 그거를. 맞아. 그래서 어디서 말할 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 저 4차원 5차원처럼 보이고 근데 마음으로는 다 알아. 응? 아버지 아무리 가진 게 있으면 마음으로 그거 다 버리고 혼자 홀연단신이 내가 벌써 내가 먹고 산다고 마음먹을 때 되면 얼마나 마음고생 많았겠노. 응?
다 필요 없다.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도 도와주이소. 대신에 아버지하고 엄마는 그만 치고, 응? 아무리 엄마하고 아빠하고 구박을 당해도 엄마 몸 안 아프고 아버지 그냥 지금처럼 대꼬장이처럼 그렇게 좀 큰 소리 치고 계속 살게끔 안 아프고 그게 효녀 아닙니까? 딴 게 효녀입니까?
이렇게 줄을 치고 간다는 거 보통 사람이 생각할 문제 아니거든요. 근데 수십 번은 고민한 거 알아요, 내가. 수백 번 고민한 거 알고. 근데 마음에 짐들라고 하잖아요. 바라는 거는 부귀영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진짜로요. <coughs> 낳아주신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에 대한 마지막 보답으로 엄마 아빠가 몰라준 줄 그 줄 다 끌고 가려고 하니까 바라는 거는 아까 말했는 거, 아빠 지금 꼬장꼬장하게, 응? 벌어놓은 돈 쓰면서 남들한테 갑질하면서, 응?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엄마 아무리 그렇게 해도 몸 아프지 말고 그냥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거, 그거 딱 그거 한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할아버지 할머니 알아서 해주세요. 효녀 아닙니까, 효녀. 응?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아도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응? 그 어느 무당도 이런 마음은 못 먹습니다. 내부터도 이래 하라 하면 나 못해요. 얼마나 힘든 줄 알기 때문에. 근데 그 마음 하나가 고맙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살려주세요. 그리고 하실 말씀 있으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자손 통해서 해보세요.
야, 원하는 거 다 이루게 해준다.
왜? 고맙죠. 그럼 한바탕 우입시다. 눈물 한 방울이 빙하도 녹입니다. 보니까 안쓰럽고, 그게 조상이 아니고 부모 마음 아닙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덕택에 태어난 거지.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도 조상이지만 부모 아닙니까? 부모의 마음으로 할아버지 할머니도 죽고 노니까 알겠죠. 살아생전 몰랐잖아. 살려주세요. 마음고생 얼마나 했겠노 혼자. 안아주지도 않고. 그래도 엄마 아빠 걱정하네. 그게 자식 아닙니까? 아버지 엄마 부모 돈만 바라고 있는 것들도 얼마나 많은데 그걸 다 떠나서 나한테 줘도 되고 안 줘도 된대. 난 그게 진담인 것 같거든.
그렇게 구박을 받는데도 결국에는 엄마하고 아버지 위해 갖고 이 마음을 접고 하는 게 그게 얼마나 큰 마음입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이 제자 바라는 거 없습니다.
너 엄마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불을 떠지?
엄마한테 열받아서 그래.
왜?
그것도 본인이 입으로 말해봐 다 풀어달라고. 내가 다 갖고 가겠다고.
제가 할머니한테요. 할머니 제가 다 안고 갈 테니까요. 마음 푸시고 몸 다 푸시고 가셔요. 네. 우리 가족 그냥 행복하게 죽기 전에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게 해주세요.
할머니 들어주실래요?
아, 네, 동그라미 해주세요.
<coughs> 자, 내년에는 합체합시다.
네.
내년에는. 내년에 합체합시다. 할아버지 할머니 감사합니다.
가시는 것 같은데요.